자, 여러분들 그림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는 수를 쓰겠습니다. 그림을 보면요, 여기 전체 어, 세로가 사분의 삼, 가로가 오분의 삼이 있습니다. 어, 요, 요 그림에 있는 요 빗금친 부분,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한번 구해볼까요? 그러면 가로 곱하기 세로 맞죠? 이 색칠한 부분은 가로 곱하기 세로입니다. 그러면 가로가 오분의 삼이고 세로가 사분의 삼이에요. 그러면 가로 곱하기 세로 했으니까 이 전체의 넓이가 나오겠죠. 자, 그럼 이 넓이는 어떻게 구하느냐? 구하는 데 있어서 이미 여러분들은 결론을 압니다. 왜냐면 이게 전체 몇 칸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전체 이십 칸이죠. 이십 칸. 이십 칸 중에서 색칠한 부분이 몇 칸이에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삼, 삼, 구, 아홉 칸이죠. 우리는 이 색칠한 부분이 이십분의 구라는 건 이미 알고 있습니다. 전체 이십 칸 중에서 아홉 칸이에요. 분수로 표현하면 전체 이십 칸에서 아홉 칸. 자, 이 결론을 알았고요. 이 과정을 한번 볼까요? 과정. 가로 곱하기 세로에서 이 전체 결론이 나오려면 어떠한 과정을 거쳐야 되냐면 분모끼리 곱해야 됩니다. 오 곱하기 사 해야 이십이 나옵니다. 그럼 분모끼리 곱하면 되겠네요. 곱셈. 분자끼리 곱하겠습니다. 삼 곱하기 삼 하면 구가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진분수끼리의 곱셈, 진분수끼리의 곱셈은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어, 분모끼리 곱하고 분자끼리 곱하면 원하는 답이 나옵니다. 그래서 분모끼리 곱해서 이십, 분자끼리 곱해서 구. 해서 여러분들의 앞으로 진분수의 곱셈은 분모끼리 곱하고 분자끼리 곱하면 이러한 식으로 어, 애초에 여러분들이 그림을 보고 나온 이 결론이죠. 이 답이 나옵니다. 그래서 앞으로 분모끼리 곱하고 분자끼리 곱하면 됩니다. 자, 분수끼리, 진분수끼리 계속 곱할 건데요. 일 번, 이 번, 삼 번 보세요. 같은 문제를 가지고 세 가지 방법을 제시했죠. 어, 첫 번째부터 한번 볼까요? 분모끼리 곱하고 팔 곱하기 육, 분자끼리 곱했습니다. 맞죠? 팔, 육에 사십팔, 삼, 오십오 맞아요. 자, 이제 약분을 할게요. 약분. 어, 약분을 하면은, 어, 요게 삼, 오십오, 어, 삼, 일은 삼, 삼, 육, 십팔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십육분의 오라고 쓰면 되죠. 자, 여러분들 이러한 분수를요, 기약 분수라고 부릅니다. 자, 여러분들 어, 분수를 표현할 때 더 이상 약분이 안 되면 이거를 기약 분수, 더 이상 약분 안 되죠. 십육분의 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기약 분수라고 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계산할 때는 기약분수까지 쓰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분수들 계산할 때, 분수끼리 계산할 때 기약분수까지 나타나는 게 좋습니다. 자, 요번에 두 번째는 팔 곱하기 육, 삼 곱하기 오 했는데 여기에서 약분했네요. 삼, 일은 삼, 삼, 이, 육. 그리고 나서 팔 곱하기 이는 십육, 일 곱하기 오는 오 해서 또 기약분수를 나타냈습니다. 자, 삼 번은 아예 처음부터 약분했네요. 삼, 일은 삼, 삼, 이, 육. 이렇게 위아래도 좋고요. 대각선도 좋습니다. 위아래도 분모 분자 약분 가능하고요. 대각선 또는 이쪽 대각선, 이쪽 대각선, 이쪽 대각선 다 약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나서 계산하면 분모끼리 곱하면 십육, 분자끼리 곱하면 오 해서 십육분의 오 라고 쓰면 됩니다. 자, 인경이네 반 학생의 오분의 이는 여학생입니다. 그리고 여학생 중에서 팔분의 삼은 안경을 썼습니다. 인경이네 반에서 안경을 쓴 여학생은 전체의 몇 분의 몇입니까? 자, 전체를 한번 이렇게 표현해 보겠습니다. 전체를 이렇게 표현해 보겠습니다. 이게 전체예요. 자, 이거를 다, 어, 다섯 칸으로 나누겠습니다. 다섯 칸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자, 다섯 칸으로 나눴어요. 이 전체를 다섯 칸으로 나누고 그 중에서 두 칸을 여학생이라고 하겠습니다. 두 칸을 여학생이라고 부르겠습니다. 나머지 세 칸은 그러면 뭐 남학생이겠죠. 여학생 중에서 다시 또 여학생 중에서 여학생 중에서 지금 여기 보세요. 한 칸, 두 칸, 이 두 칸 여학생 중에서 팔분의 삼이 안경을 썼습니다. 자, 이거를 여덟 칸으로 한번 구분해 볼까요? 여덟 칸. 여학생을 여덟 칸으로 나누겠습니다. 여학생을 여덟 칸, 저 여덟 칸으로 구분할게요. 여덟 칸. 그러면 이렇게 하겠습니다. 여기가 요렇게, 요렇게, 여기 네 칸, 다시 또. 자, 여학생을 여덟 칸으로 구분했고요. 이 중에서 세 명이 안경을 썼습니다. 이 세 칸이 여기서부터 여기가 안경을 썼습니다. 자, 이제 어, 그림 다 어, 이해 갑니까? 자, 전체를 다섯 칸 중에서 두 칸을 여학생 좋고요. 여학생을 여덟 칸으로 구분한 다음에 세 칸을 안경 쓴 학생으로 표시했습니다. 그렇다면 보세요. 얘는 그러면 전체의 몇 분의 몇입니까? 쟤는 전체가 모두 몇 칸이죠? 전체가 여기가 네 칸, 여기도 네 칸, 여기도 네 칸으로 할 수 있죠? 여기도 네 칸, 여기도 네 칸으로 할 수 있습니다. 전체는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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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해서 이십 칸입니다. 이십 칸. 사, 오, 이십.
여학생은 그 중에서 세 칸이죠. 이십분의 삼. 요게 바로 어, 전체의 몇 분의 몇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답을 먼저 쓸 줄 알아야 돼요. 답은 이십분의 삼입니다. 답은 전체 이십 칸 중에서 세 칸. 얘가, 얘네가 바로 전체 중에서 여학생 중에서 안경 쓴 학생입니다. 자, 그러면 식은 어떻게 할까요? 식은, 식은 이렇게 됩니다. 여학생을 먼저 오분의 이를 표시하고요. 오분의 이. 그리고 거기에서 그 중에서 안경 쓴 학생이 팔분의 삼이죠. 팔분의 삼을 표시하고 두 개를 곱하면 답은 이십분의 삼이 나옵니다. 그래서 답은 이십분의 삼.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게 식, 요게 답, 그리고 요 그림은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이 그림을 먼저 이해하는 게 좋고요. 답 자연스럽게 그림 보고 답 쓰는 게 좋고요. 그리고 식은 이런 식으로 쓰면 됩니다.